세번째연사는 모한 쿠마르 박사이 신데요. 현재 인도의 개발도상국 정보연구원의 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발표물을 준비를 했습니다만 5분 내에 하기 위해 간략하게만 말씀드려야 the s 주최 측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어, 저명한 분들, 전직 몽골의 대통령님, 또 일본 총리님 등등의 저명 인사들과 함께 자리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 또 한국을 다시 방문할 수 있어 너무나 기쁩니다. 하나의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2차 세계 대전 종전 이후 처음으로 저희가 어, 전 세계적으로 동조화된 새 국제적인 위기를 직면하고 있다고 느끼는데요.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첫 현재는 여러 제도적 제도들을 보십시오. 유엔 어, 안보리가 막힐 때가 맞습니다또 WTO를 보십시오. 저도 10년간 거기서 일하면서 제네바와 함, 제네바에서 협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거기서 뭐 골프만 친 것이 아니라 정말 열띠게 일을 했었는데요. 지금 WTO를 보시더라도 존재론적인 위기에 닥쳐 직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하나의 전례 없는 동조 세계적인 위기이다. 동기화된 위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60세가 넘었기 때문에 지난 70여 년간 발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냉전도 있었고 경제정치적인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모든 측면에서 어, 전면적으로 위기를 경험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 어떠한 지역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시작해서 보면 남중국해가 있지요. 그 관련된 갈등이 있고 또 저는 뭐 인도인이기 때문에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제가 깊이 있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여기에서의 갈등이 있죠. 또 인도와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간의 갈등이 있지요. 어또 아프리카의 경제적인 위기가 있습니다. 중동까지 갈 것도 없지요. 중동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역사적인 갈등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 어 뒤에서든 이러한 갈등과 문제들이 있는데 다 동기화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떠한 지역도 예외가 아니라는 점이지요. 물론 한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은 우리 지역이 제일 어렵다고 하겠지만 아프리카를 한번 가보십시오. 내지는 인도를 가더라도 어, 한국인들이 느끼는 위기감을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문제가 벌어졌을까 다양한 요소가 있겠습니다만 제가 관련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원인을 찾는 것보다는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가지가 최소한 보장이 되어야 되는데 는데요 어, 말을 하는 것은 쉽겠죠. 실천이 어렵습니다만 제가 연단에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어, 특별히 그 일본의 전직 총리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에서도 제가 느낀 바입니다. 슈레더 어, 독일 전 총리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와 같은 어, 저명한 정치인들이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어, 정치인, 폴리티션은 다음 선거를 생각하지만 어, 훌륭한 정치인, 스테이츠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는 이야기가 있죠. 이러한 훌륭한 정치인들이 있어야 되고 또 다자주의가 있어야 합니다. 또 지역적인 연결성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도인의 관점에서는 적어도요 경제를 가지고 어, 정치를 이겨야 합니다. 자, 인도에서는 어 저희 아프리카인들은 어떻게 생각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인도인들이 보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어, 극심한 빈곤이 있는 지역은 두 곳입니다. 하나는 사하라 이남 지역 아프리카 지역두 번째는 n 어, d 서아시아, d i a Ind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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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i a Ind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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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d 이 a India, 인도 지역 남아시아 지역과 어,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의 경제적인 통합이 가장 낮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과거에 한국을 바라보면서 정말 경위에 찼었습니다 제가 70년대에 학교를 다니면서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자세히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어, 그때 그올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가지를 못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선생님이 서울을 방문을 했다가 돌아왔었죠 저는 마두라이라는 작은 마을에 살았는데, 돌아오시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야, 인도랑 똑같아. 별로 뭐 놓친 거 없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이 어디까지 왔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저는 그 사이에 한국을 수차례 방문을 했습니다만, 인도하고는 사실 비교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경제 발전의 정도로 어떻게 비교를 하겠습니까? 이거를 40년 만에 이루었다는 것은 참 놀라운데요. 그것은, 어, 안타깝게도 그 정치적인 아쉬움이 있는 부분들을 강한 경제로 눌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평화와 병원의 병, 번영에 대한 여러 말씀을 들었습니다만, 지금 이 단계에서 좋은 경제적인 실적을. 어 옳지 않은 나쁜 정치적인 선택으로 인해서 그 저버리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강조 드리고 싶은 것은 다자주의적인 무역 체제도 지금 압박을 받고 있고 지금 모두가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인데요. 만약 그렇다면 그러면 영내의 경제 통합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한국 통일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릴 입장은 아닙니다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제재라는 것 경제 제재는 효과가 없습니다. 중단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평화를 시작하려면 평화가 정착하려면 경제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국이 북한의 손을 내밀어서 최소한 경제적인 차원에서 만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생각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인 사회학자가 이런 정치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죠. 과거를 잊는 사람들은 과거를 반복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남아시아, 어, 인도에서는 과거를 잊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실은 이 지역의 역사에 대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오히려 과거를 뒤로 하고 어, 경제, 강한 경제적인 요소들을 중심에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